지면으로 알아보는 인천 소식, 신문 속 뉴스입니다. 각 신문사별 헤드라인입니다. 먼저 중부일보는 인천시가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 옹진군 영흥도와 경기 안산 대부동을 잇는 제이 영흥대교를 착공할 방침이라고 전했는데요. 유월 중 제이 영흥대교 건설에 대한 타당성 평가 용역 계획을 수립해 발주할 예정이라고 보도했습니다. 인천일보는 코로나십구 등으로 바이오 기술이 주목받는 가운데 인천 지역의 바이오 인재 양성 열풍이 불고 있다고 전했는데요. 고등학교부터 대학까지 지역 인재를 배출해 인천 경쟁력을 키우겠다는 의지라고 보도했습니다. 기호일보는 인천교통공사의 자회사 설립 추진 과정에서 부천시와 입장차가 발생해 변수가 작용될 조짐이 보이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이 소식 잠시 후에 자세히 알아봅니다. 경인일보는 인천시가 자체적으로 추진하는 첫 등록문화재로 ‘자유공원 플라타너스'와 옛 송학동 시장관사 등 네 건을 선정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이 소식도 잠시 후에 자세히 알아봅니다. 그럼 기호일보 기사 자세히 살펴봅니다. 인천교통공사가 인천 일 호선 열세 개 역과 서울 칠 호선 열한 개 역, 월미바다열차 네 개 역을 공사 자회사에 위탁하는 방안을 추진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인천교통공사는 인천 지역 역 세 곳과 부천 지역 역 네 곳에 역무인력 칠십 명을 자회사를 통해 고용할 계획이며 부천시는 이 계획에 동조하지 않고 있다고 전했는데요. 부천시는 칠 호선 여섯 개 역을 인천교통공사에 위탁을 맡기는 대신 역무인력을 직접 고용해 줄 것을 요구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부천시가 칠 호선 자회사 전환에 부정적인 입장을 드러내면서 인천교통공사도 자회사 설립 방향 수정이 불가피해졌다고 신문은 전했습니다. 다음은 경인일보 기사 자세히 살펴봅니다. 인천시가 지난 삼십일 일 중구 제물포 구락부에서 등록문화재 발굴과 활성화 방안 마련을 위한 간담회를 진행하고 등록문화재 검토 목록 열 건 가운데 유월 등록 예고를 앞둔 네 건을 공개했다고 보도했습니다. 등록문화재 가운데 하나인 자유공원 플라타너스는 우리나라에서 현존하는 가장 오래된 플라타너스로 천구백오십 년 인천 상륙작전 때에 폭격 속에서도 살아남아 한국전쟁 역사의 산증인으로 평가받았다고 전했습니다. 인천시는 유월 중 이들 네 건을 첫 등록문화재로 예고하고 인천시 문화재위원회 의결 등을 거쳐 확정할 계획이며 인천시 지정 유형문화재 일 호는 인천보호부관화라고 전했습니다. 지금까지 신문 속 뉴스였습니다.